안녕하세요. Bullish Benny 희망가득 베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얼라이언스 블록 토큰의 구버전인 에이엘비티가 새 토큰인 nxra 토큰을 출시 및 배포했는데요. 클레임하는 방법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토큰 배포 포털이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약 한 달이나 늦게 영상을 제작했지만 클레임 기간이 사용자가 오랫동안 청구할 수 있도록 무기한으로 제공된다고 하니 확인하시는 대로 클레임하시기 바랍니다. 토큰에 대한 정보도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매수 매도가 가능한 marketplace는 유니스왑의 nxra, 유에스디티 풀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 nxra airdrop과 더불어 알에이엘비티라는 토큰도 천 개를 무료로 airdrop 한다고 하니 클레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알에이엘비티 토큰은 향후 펀더스 자본 조달 라운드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클레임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이엘비티를 Ledger Nano에서 보관하고 있었기 때문에 Ledger Nano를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인의 에이엘비티가 들어있는 Ledger Nano를 피씨와 케이블로 연결하고 비밀번호를 눌러 잠금 해제하고 이더리움으로 들어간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nxra 토큰은 이알씨 이십 토큰이라 거래할 때 가스 요금으로 소량의 이더리움이 필요하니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소창에 claim 점 allianceblock 점 io를 입력해서 들어가시면 이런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우측 상단에 Connect Wallet을 클릭하고 메타마스크의 하드월렛 연결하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메타마스크를 클릭하고 지갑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Wallet Connect를 클릭하시고 데스크탑을 누르시고 ledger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팝업 창이 나오면 Ledger Live 열기를 클릭합니다. Ledger Live에서 Switch Account 버튼을 눌러서 본인의 에이엘비티가 있었던 이더리움 계정을 선택하고 Accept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시 웹사이트로 돌아오면 메타마스크로 연결하는 창에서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연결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트워크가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아닌 플레어나 다른 네트워크로 설정되어 있었다면 네트워크 전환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Claim for Connected Wallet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본인의 nxra 수량과 알에이엘비티 수량이 보이면 각각 클레임을 눌러서 진행해줍니다. 메타마스크 거래창이 나오면 가스비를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메타마스크에 nxra 토큰을 추가하시려면 Add to MetaMask 버튼을 눌러줍니다. 토큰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알에이엘비티도 마찬가지로 진행해줍니다.
그럼 내 메타마스크에 NXRA 토큰과 알에이엘비티 토큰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Claim for Another Wallet은 본인의 에이엘비티가 들어있는 이더리움 지갑에 가스요금을 지불할 충분한 이더리움이 없는 경우 이더리움이 있는 다른 지갑에서 클레임할 때 해당 ALBT 주소와 함께 클레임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